엄마, 아빠, 젤라 이모, 지수인 삼촌, 크리스티 이모 엄청 일찍 일어나야 돼.
장우.
뭐 장우도 그러면 일찍 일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일찍 자야 돼.
아.
일찍 자?
안 돼.
왜 안 돼?
안 돼.
아, 일찍 자.
안 돼.
일찍 자.
아빠 안아줘. 안아줘. 안아줘.
너가 안 온다고 엄마가 못 가도.
Sa imong gibuhat?
Barbecue, sir.
어. 왜 준비하는 거예요? 아까
아까?
아까 장우랑도 <laughs> 바다 바다 하더니.
아, 이제 루카스 생일인데 내일 루카스 생일 기념으로 호핑 투어 같이 가보려고요. 저, 저희가 저랑 루카스는 호핑 투어를 이민 오기 전에 딱 한 번 가봤거든요. 저희도 호핑 투어는 여기 살면서는 처음이라서.
그쵸, 처음이죠.
음, 그러면 이참에 우리가 언제까지 city에 살진 모르겠지만 여기에 있을 동안 루카스 생일 겸 한번 가, 다 같이 친구들이랑 나가서 호핑 투어를 해보자.
음,
막탄 호핑 투어가 되게 유명하대요. 그래서 다들 막탄 오면 호핑 투어를 꼭 하고 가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 저희 저 처음 필리핀 왔을 때 했던 호핑 투어 그 느낌 그대로지 나는 한번 가봐야 되겠다.
음,
아, 지금 그래서 내일 친구들이랑 그 배 위에서 먹을 바베큐 바베큐 만들고 있어요.
음. 어, 근데 완전 먹음직스럽네.
음. 괜찮아? 마음에 들어?
네. 그때 사온 새우랑은 친구들 다 줬어요?
어, 새우는 다 줬어요. 새우는 벌써 다 먹었더라고.
음, 좋아.
Did you count shrimp?
Yes, ma'am.
Sinigang or just suba?
Just no, just gisa.
Gisa?
Yeah.
Gisa.
Thank you, ma'am, sir. <laughs> Yes, ma'am.
Ganahan ka? Ikaw hindi pwede 잖아.
Yes.
어, 그러면 지순 따나까오?
Siya eat many.
언니 지수? <laughs>
Siya like shrimp.
그치, 우리 새우 살면서도 아, 이거 젤라 알러지, 어, 알러지 있는데.
아, 야, 맞아. 못 먹는다고. 아, 알러지 때문에.
Allergy, yes.
어. 근데 어쨌든 그때 반타얀에서 먹고 안 거야, 정확하게.
음,
먹으면 올라온다는 거를. 우리 그때 새우 막 이만큼 먹었었잖아요.
그땐 진짜 많이 먹었지.
어. 그날 그 다음날 막 갑자기 여기 막 올라오고 이런 거 젤라 왜 그래 그랬더니 새우 먹으면 그런 것 같다고. <laughs> Shrimp 먹으면 그런 것 같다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장도 보고 내일 오랜만에 좀 쉬면서 갔다 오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이것저것 좀 즐기고 오자. 진짜 배 위에서 먹는 바베큐는 어떤 건지 나도 한번 궁금하다.
나는 장우가 바다에 자꾸 뛰어들까 봐. 아까 worry 장우 jumping to ocean.
아,
Yes, yes.
그럼 못하게 하면은 막, 아, 막 할 거 아니야. No, no, no. 막 그게 조금 걱정이네.
그치, 그럴 수 있지.
물을 안 무서워해도 걱정이 있구나.
Jango think siya know how to swim.
샤노?
Yeah.
아니면 요거 쿠션 가져가요?
아, 그거 가져가려고요.
아, 오케이.
혹시 몰라서 그것도 가져가고.
요거 하나 챙겨가고.
음.
음.
이거 지순이 보여주면 좋아할까?
아, 당연히 좋아하죠. 내일 숯 사고. 와, 근데 내일 아침에 또 일찍 나가야 되네.
그치. 지순 where?
Cooking bam ima.
아! 어, Mabuhay! 안녕하세요. 세부부부입니다. 오늘 어디 갈 거냐면 오늘 루카스 생일 기념으로 친구들하고 다 같이 어, 어디죠? <laughs> 네, 호핑투어 갈 거예요.
호핑 투어.
막탄 호핑투어 갈 거고 세아는 지금 언니네 맡겨뒀거든요. 그래서 세아 한 반나절만 부탁한다고 제가 염치 없이만 얘기하고 그리고 지금 저희는 출발하려고 합니다.
지수는 쟤랑 벌써 full 장비 full 장착했네.
음. <laughs> 오빠는 없어? 뭘, 뭘 찾아?
가는구만.
몰라.
응? 강호 좋아? 바다 가는 거 좋아?
내 바다 좋아.
바다 좋아.
Mucha?
배가 요 근처에 있나 봐요?
네, 네, 배가 이 근, 몰, 모르겠어. 근데 배 이 근처에 있다고 하는 것 같던데?
Kira.
뭐다?
Water.
Da, da, da. Let's go, Changya.
가자, 장호.
언니 뽀뽀.
Let's go, let's up.
<laughs>
배가 요 바로 앞에 있나 보다. 앞에 이쁘네.
엄마, 배가 안 돼, 배?
아, 어, 배 간다, 배.
음.
뭐야?
Sa asa na siya, sir?
밥 먹고, 뭐, 밥 먹어?
Kuan sa ma'am, environmental fee tag
어, 이따 밥 먹어야 돼.
Ah, environmental fee, ma'am.
밥 먹어?
Five pesos
five pesos per head.
아빠, 아빠,
per head.
Baby also?
아빠, 아빠.
식스면 삼십.
언니 어디가?
우리?
Ah, no, A B B is exempted.
Three?
아, 그럼 이십오.
얼마야? 총 이십오 페소?
Twenty-five. Lap.
아빠가 안 될까?
아,
안 돼.
뭐가 안 돼?
안 돼.
여기 있으면 안 돼?
아니, 여기.
아, we go there.
여기 가자, 같이.
오빠 나 좀 도와줄래? 와, 이거 너무 힘들어.
어, 여보. 와, 야.
와.
세부 사는 것 같다.
아빠, 여기 멋지다.
아,
여기 멋있다.
아.
What's that?
와.
와.
Happy birthday, sir.
와, 장난 아닌데?
와.
And, and then, where is my present?
You see it? We will go there.
<laughs> 아, 나오니까 또 기분 좋다, 여보.
어, 이거 바미만 빠, 따로 빼고 이거는 여기 안에다 넣어놔야 되겠다.
네.
아, 밥이랑.
와, 세부 이민 와서는 진짜 처음 나가네.
이민 와서 처음 나가는 거야. 이민을 와서.
어. 엔진?
Engine.
Engine room. How many horsepower?
One hundred thirteen, sir.
thirteen.
thirteen?
thirteen, thirteen, fifteen.
thirteen, fifteen?
어.
아, 젤라, sakto? You think?
Yes, sir.
Pila day kuan pila kilos day? Pila kilo ang kuan?
Mga two kilo raman siguro to.
two, two kilo sugba?
Sugba.
Enough na?
Manok? Baboy.
Baboy.
Enough na, sir?
아. 사진기사.
아니, 한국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남자친구와 여자친구.
여자친구 인생샷에 필요한.
저렇게 잘못 찍어주면 큰일 나.
아, 맞아.
Sugod na sa sinulog, kitang tanan mangpit senyor.
Senyor kang lolo kini, Senyor kang lola kini, Senyor kang tatay kini, Senyor kang nanay kini.
아니, 죄송, 우리 transfer here 할까?
아빠, 나왔다.
어? 다 왔다. 아, 이쁘네.
아빠, 정답해.
어?
정답해.
장호 뭐?
정답해.
키즈 카페? 모르겠어.
아니야, 여기서 무슨 키즈카페 얘기해. 잘 들어봐. 다른 얘기일 거야.
뭐라고?
정답해.
흰 카페?
아, 정답해, 이거.
장호 따페 이거?
정답 이거.
장호 타 이거?
응. 아빠, 이거 뭐야?
응? 모르겠어, 아빠는.
뭐야? 뭐 swimming. 오.
오.
Over there.
아, 나는
Diving spot.
Diving spot. 아, 여기 절로 가야 되겠네.
아니야, 아니야. 삼촌이 잡아줘야 돼. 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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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위험해, 위험해.
나는 걱정이 장호 자꾸 막 뛰어들라고 할까봐.
그치.
찌찌.
Very deep, yeah.
Very cute.
아, 장어 뿌에den가?
모르겠어. 근데 무조건 해야지. 다 입으면 아마 다 입을 거예요.
Punta tayo
우와.
내일?
Sandbar.
아.
Kawagan.
아빠 여기도 여기 알아.
Renovation man naman.
Ay,
Mm.
I hold Dangerous.
Renovation.
Because of 어디? 어디?
Yeah, yeah.
장호야.
그럼 여기가 백 페소인 거야?
여기가 백 페소인 거야? 물어봐봐.
Here one hundred.
Yes, sir.
아, 여기.
아, 여기 스노클링 spot이.
아, 아 여기 sanctuary구나.
그럼 옷 갈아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오빠는?
We wear that one.
어, 갈아입어요?
Ima mamon.
Kugipang.
고기빵.
아빠.
고기빵?
아빠 차, 아빠 차.
아빠 차? 아빠 차 없어.
이거 이걸로 고기빵 한다는 거지?
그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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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컷 해가지고 해가지고 가, gamay gamay 이렇게.
어, 어, 어. 아까 very good 발리텐데.
Kawagan?
드론?
드론 넣어놓는 데야?
네.
아빠.
어. 오.
기다려 장호.
장호야, 근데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하면 되나?
왜?
이거를 하면 저 저거를 낀 게 너무 불편해.
아, 그래?
응. 왜냐면 저 안에 발을 끼고 들어간다.
음. 뿌야 있으니까 괜찮을 수도 있어.
음.
어, 오케라 땅땅 in tube 언니? 아, really?
안녕.
우와.
가자, let's go.
우와.
Let's go, let's go. 장호, let's go.
장호 안녕.
우와, 잘 가.
쟤는 물에 몸을 담그고 싶은 스타일인데.
우와. 알았어, 좀 기다려. 엄마도 준비해서 가야지.
Hose, mom hose also.
너무 무서웠어.
Like this pa.
Tubo, tubo.
Who put there? In the car? Not you? You? Oh, you didn't bring it. It's your fault.
와, 장호 잘하네.
아빠 여기.
어, 아빠 들어갈 거야.
잠깐만.
오빠 깊어?
Sugod na sa sinulog, kitang tanan magpit senyor.
Senyor kang lolo kini, Senyor kang lola kini, Senyor kang tatay kini, Senyor kang nanay kini. Sugdan ni balakay, mawi akong dungog. Sayo na gipare sa paglihok sa sulog. Panadji o panambit, alang sa Santo Niño. Ihalad ang kinabuhi aron malipay ang Ginoo. Sinulog, syagit kong kusog.
Sugod na sa Sinulog, kitang tanan magpitsenyor. Sugod na sa Sinulog, kitang tanan magpitsenyor. Senyor, oh Senyor, kitang tanan magpitsenyor.
어. 이거 뭐야?
아빠, 아빠 이렇게.
어.
아빠.
어.
아빠 여기.
뭐라고?
저기 가고 싶대.
저기
사 saang.
Saang saang. Saang mahirap ma'am.
와, many saang이네.
Ya, many saang. How many, ma'am?
Who get?
I will cook, ma'am.
Saang 뭐, 그 초장 안 가져왔잖아.
그러니까 초장을 안 가져왔어.
Pata ka boss, oh. 전복 있어?
전복?
응. 여기. 성게.
와, many 성게네.
어. Very cheap, ma'am, boss.
Pila.
Saang?
Saang.
Saang 하나 sixty peso.
하나 sixty 페소?
하나?
Oh, include cooking, ma'am. Include
Sobrang mahal인데 kuya?
Yeah, one expensive, mini discount.
How many?
You.
Per kilo.
Per kilo.
No per kilo, ma'am, for each. Yeah, how many you want? I give you discount.
야, 근데 한 마리에 sixty면은 kuya sobrang mahal이야, sobrang mahal.
음. 이거는 pila.
전복?
어.
삼백. 여기 오백.
아,
삼백?
응.
Very mahal, kuya.
Yeah, how, how, how many you want? How many? I give you discount.
아니야.
맛있어?
Very mahal.
How much saang?
One forty.
One forty.
괜찮아?
어디? 저기? 저기 가고 싶어? Looks Korean expression 와 crazy.
Real 필리핀인데?
Senyor kang lolo kini.